밀배의 주인공은 나야! 뭐야, 왜 연기나? 다시 한번 심기일전으로, 이번엔 진짜 잘해서 못해도 10위권 안에는 들어보겠습니다. 마침 밀리터리 베이스 위를 지나가는 비행기죠. 어차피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면 이후에도 답은 없기 때문에 여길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좋겠구만. 또 고수들만 살아남는다는 밀리터리 베이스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자, 누구보다 빠르게 라디오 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마침 오토바이도 있군요. 어? 아무도 안 오나? 엄청 오죠. 내가 제일 잘 나가. 내가 1등이야. 화염병. 총, 총, 총. 총이 없구나. 설마 3층에도 총 없니? 4배율이구나. <laughs> 총이 없어. 화염병으로 입구를 차단하고. 헤, 이게 바로 투척 마스터다 이것들아. 어디 잡아볼 테면 잡아보시지. <laughs> 뭐야, 저 무서운 애는 뭐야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또 갱스터의 토미 건 아니겠습니까? 자, 오오오! 덤벼보시지. 응, 안 싸워, 미안. <laughs> 야, 야! 어림없지. 자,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어떻게 보실 건가? 어? 덤벼보시든지. <laughs> 쓰는 거 보소. 밀배의 주인공은 나야. 뭐야, 왜 연기나? 뜻밖의 신경전. 에임이 극혐이죠. 이걸 노린 건 아닌데? 그렇다면은 시선을 분산시켜 준 뒤, 오, 이거, 내가 시선이 분산됐네. <laughs> 젠장, 언제 돌았대 또. 왜 이렇게 돌아가는 애들이 안 보이냐. 이게 옛날엔 이렇지 않았거든요. 옛날엔 이렇게 딱 마주했으면 마주한 대로 서로 인사도 나누고 한 발씩 정겹게 총알도 주거니 받거니 하고 그랬는데 요즘 사람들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딱 위치 아니고 딱 아니다 싶으면 빙글 돌아가지고 옆을 탁 쳐버리니 이렇게 비열할 수가. 응?